네, 여기는 그랜드 하얏트 인천 호텔입니다. 디럭스 킹 룸이고요. 딱 들어오면 여기 옆에 거울입니다. 거울이에요. 이쪽에 거울. 그리고 오른편에 욕실이 있습니다. 세면대. 지금 화면보다는 약간 노란빛이 돕니다. 어, 욕조. 욕조는 뭐 그냥 일반 욕조 같고요. 네. 나가면 옷장, 어, 여기도 하나 걸려 있고요. 짠! 옷걸이. 요 안에 소화기가 있어요. 소화기 위치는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옆에 여기 어두컴컴한 데는 서랍이 있고요. 아이고, 어, 여기 금고도 있고 여기랑 슬리퍼랑 있습니다. 다리미 판도 있는 거 보니 다리미도 있을 것 같고, 들어왔을 때 왼편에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. 밑에도 구두솔도 또 있어요. 음, 이런 건 좋네요. 현관 앞에 딱 있으니까. 가방 올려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보면, 아, 여기는 아예 큰 병을 주시는군요. 물. 차는 마셔도 되고, 여기는 냉장고. 냉장고 있는데 지금 어두워서 그런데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습니다. 네. 근데 뭐 아시죠? 이건 지금 생각보다 티비가 작은데요? 생각보다 작아요. 더 클 줄 알았는데. 음, 테이블을 한쪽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점은 참 좋습니다. 자, 이 의자가 편하다는 얘기가 있던데. 이 욕실은 저기 불투명으로 돼 있어서 괜찮을 것 같고. 이게 다예요. <laughs> 자, 저쪽에 공항이 보이네요. 공항이 있고 어, 비행기들이 몇 대 있네요. 그리고 이상 끝. <laughs>